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 추심 비용 세금 공제 가능합니까? 채권자가 채권 회수를 위해 지출한 소송 비용, 인지대, 송달료, 강제집행 비용, 변호사 보수 등은 사업과 직접 관련된 지출일 경우 필요경비로 인정되어 세금 공제가 가능하며 이는 법인세법과 소득세법상 손금 또는 필요경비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적 채권이나 사적 거래에서 발생한 추심 비용은 공제 대상이 아니고 사업과의 관련성이 입증되지 않으면 세무상 부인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권자는 추심 비용의 적법한 지출을 입증하기 위해 영수증, 세금계산서, 계약서, 판결문 등 관련 증빙 자료를 반드시 보관해야 하며 이를 누락하면 추후 세무조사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변호사 비용은 지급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세금계산서가 있어야만 공제 인정이 가능하고 강제집행 비용도 법원 영수증 등 공식 자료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채무자 입장에서는 추심 비용이 원금이나 이자에 포함되어 청구되는 경우 법적 근거가 없다면 이를 다툴 수 있으며 채무자는 원칙적으로 원금, 약정이자, 지연손해금만 부담하면 되므로 추가 비용 청구는 위법일 수 있습니다. 결국 추심 비용의 세금 공제 여부는 지출의 성격과 증빙 확보에 달려 있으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회계 처리와 세법 요건을 충족하는 것이 안전합니다.